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편강도 세 번째, 천국에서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였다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회개한 우편강도는 이제 더 나아가 자신의 구원에 관한 소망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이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천국에 확신하는 그런 신앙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십자가에서 죽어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의 나라를 세우시며 자기를 구원할 충분한 권세가 있으신 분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우편 강도는 예수님에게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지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우편 강도가 천국 간 것을 부러워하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누군가 우편 강도가 최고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실컷 세상에서 하고 싶은 일 다 일하다가 한순간에 예수님 잘 믿고 천국에 가니 얼마나 좋은 삶을 살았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우편 강도는 큰일 날 뻔한 사람이 한순간에 예수님을 알았고 철저한 회개 가운데 주님을 앞에 부르셨을 때에 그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순교자 스데반은 자신에게 돌로 치는 자들을 위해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라고 했습니다. 스데반은 자신이 비록 죽음에 처하였지만 그 환난 뒤에 천국에 이를 것을 알았기에 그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지닐 수 있었습니다. 천국 신앙이 있으면 이 땅의 지식도 재산도 직장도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이기는 것입니다. 천국 신앙이 없이 도덕적으로 군자가 되려고 교회에 나오면 교회에 다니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괴롭겠습니까?
십자가상에서 우편 강도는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편 강도는 결국 그 삶이 복되게 된 것이죠. 누가복음 23장 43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비록 강도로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는 처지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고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구원을 간구하는 이 강도의 소원을 예수님께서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들어주셨습니다. 죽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의지했고 회개했고 천국 확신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즉각적인 응답을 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편 강도에서 오늘 십자가에서 처형되면 즉시 낙원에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이라는 분명한 시간을 말씀하셨고 그가 즉각적으로 구원받고 천국 간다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은 참말이라는 것입니다. 첫째, 오늘 밤에 네가 나와 함께 바로 즉시 천국에 간다. 둘째, 예수님과 함께 한다. 셋째, 이것은 진실이다라는 의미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비록 당시 고통 중에 있었으나 우편 강도는 죽음 이후 즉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4절의 말씀을 보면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바울이 낙원에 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살아생전에 낙원에 가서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고 천국의 놀라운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즉 바울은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짐으로 전 인생을 천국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생에서 비천한 가운데 처할지라도 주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자신의 인생 전체를 바친 것이죠. 요한계시록 2장 7절 말씀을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요한계시록 2장에서 이긴 자는 낙원에 있을 것이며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편 강도처럼 천국에 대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고통과 아픔과 힘든 일이 있어도 우편 강도가 약속받은 천국을 소망 삼아야 합니다. 우편 강도는 예수님이 옳지 않는 것이 없는 분이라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우편 강도는 자신이 행한 일에 보응받는 것이 당연하다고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철저한 천국 신앙을 가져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우리 주님과 천국에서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도 이 신앙으로, 우편 강도의 신앙으로 천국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큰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편 강도가 일생이 큰 죄를 짓고 사형에 처해지게 되었지만 그가 깊은 회개와 또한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가 주님 앞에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했을 때에 주님께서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그 약속을 주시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구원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전심으로 또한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겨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